34번. 이런 게 낯설 수 있는데 하나도 안 어려워. 정의를 이해하는 게 중요해요. 오케이? 그러니까 처음 나오는 정의잖아. 이 문제에서 뭐래? 에스엑스라는 것은, 맞죠? X 집합의 모든 원소의 합을 에스엑스라고 정의를 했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처음 보는 건데, 처음 보는 거니까 설명을 해주는 거야. 말로 설명해 줬잖아. X 안에 들어가는 애들을 다 더한 게 에스엑스입니다. 이렇게 설명해 줬다고. 그러면은 정의를 이해했는지 안 했는지 알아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한다? 직접 구해보면 돼요. 알겠어요? 예를 들어, 예를 들어 X가 지금 보면 X는 기본적으로 얘의 부분집합이라 했거든. 그럼 예를 들어서 X가 일, 이, 삼이라고 해봐. 그럼 에스엑스는 얼마겠니?
일이랑
아니야. 합. 모든 원소의 합. 시킨 대로 하면 돼요. X 집합은 원소가 지금 뭐 있어?
일, 이, 삼.
일, 이, 삼. 문제에서 그들은 뭐라고 했다고? 에스엑스는 그들은 뭐라고 정의했다고? 합이라고 정의했잖아, 지금.
어.
맞나? 그럼 뭐라고 하면 된다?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을 하면 되죠. 그러니까 얼마?
육이요.
육이라고 하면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이해입니다. 직접 구해보면서 우리가 이해를 하는 거예요. 알겠어? 오케이, 잠깐만. 자, 계속 가볼게요. 그러니까 정의를 이해한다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 봐봐. 만약에 내가 니한테 엔엑스 물었어. 얼마라고 대답하겠어?
X 계수.
어, 그러니까 요, 이 문제에서 얼마라고 대답하겠어?
삼.
삼이라 대답하겠지. 맞습니까? 왜 이렇게 대답을 잘했을까? 이건 그 정의가 우리한테 익숙할 뿐이고, 맞죠? 얘는 정의가 익숙하지 않을 뿐인데, 정의라고 하는 것은 약속이기 때문에 그냥 시키는 대로만 하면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 문제는 지금 상당히 친절한 편에 들어가는 문제예요. 왜냐면 봐봐. 전체 집합도 다 줬고, 맞죠? 전체 집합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고 A 집합도 줬고 B 집합도 줬어요. 진짜 친절하지 않니? 에이비 교집합에 뭐 들어갑니까? 삼 들어가고 육 들어가네요. 맞죠? 그러면 A 안에는 뭐 들어갑니까? 일이랑 구 들어가잖아. 그럼 B 자리에는 뭐 들어가요? 이, 사, 오 들어가네요. 그럼 저 밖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렇게 들어갈 거 아니야. 맞죠? 그럼 되게 쉽다니까? S의 A차 집합 B는 얼마냐 라고 했는데 어떻게 한다? 그러니까 S라고 하는 거는, 그러니까 이런 거는 항상 그냥 이 덩어리로 생각해. 빨강 안에 들어있는 수들을 다 더한 게 S 빨강이야. 맞죠? 바로 대답해 볼래? 벤 다이어그램 보고.
십,
그쵸, 십. 맞죠? 빨강은 여기잖아. 됐어요? 그 다음에 또 뭐래? S에 B 빼기 A. B 차집합 A가 B래요. 그럼 이건 바로 갈게요. 얼마?
십일,
그쵸? 십일. 쉽지? 맞나? 정의만 이해하면 돼요. 그 다음에 S에 A 교집합 B랍니다. 그게 C래요. 그럼 얼마예요?
구,
얼마? 구 되겠죠. 그 다음에 S에 A 합집합 B의 전체 여집합인데 A 합집합 B의 전체 여집합은 <clears throat> 뭐 천천히 따져봐도 되고, 그 바로 어, 파란색으로 한번 칠해볼까요? 어디야? A 합집합 B의 여집합입니다. 천천히 하시면 돼요. 응. 음, 니 지금 말로도 A 합집합의 B 여집합으로 들은 것 같은데 그렇지 않죠? 봐봐. A 합집합 B의 괄호에서 전체 여집합이잖아.
응.
맞지? 오케이? 전, 다시. A 합집합 B의 전체의 여집합이면 어디겠어요? 칠해보세요. 옳지. 그렇지. 그럼 끝났죠? 그럼 D는 얼마겠니?
십오.
십오겠죠. 그럼 A, B, C, D의 대소관계를 구하세요. 그럼 D가 제일 크고, 맞죠? 그 다음에 B, 그 다음에 A, 그 다음에 C 이렇게 되네. 맞죠? C, A, B, D. 해서 정답은 일 번 되겠습니다. 쉽지? 오케이? 이런 거는 정의만 이해하면 되고 안 쫄면 돼. 이게 좀 뭔가 우리를 압도하게 생겼잖아. 맞죠? 이해만 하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오케이?